독일 드라마로 독일어 공부하기. Wenn Sie juristisch so bewandert sind. Bewandern 하면 뭐 두루두루 돌아다니다 이런 뜻인데, 이제 수동태로 형용사화 할 때는 뭐 어디 어디에 뭐 조예가 깊다, 무엇에 정통한 뭐 이런 뜻이 있어요. 노련한. 음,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wenn Sie juristisch so bewandert sind 하면 어, 당신이 법을 그렇게 잘 안다면 뭐 이러면서 좀 싸우, 싸우자는 말투예요. 음, bewandert. Wenn Sie juristisch so bewandert sind. Wenn es ein übler Verschnitt mit einer hohen Konzentration von Halluzinogenen war. 음, 여기서 이제 Verschnitt가 음, 뭐 잘라냄 이런 뜻이에요. 요거는 뭐 상상이 가능했어요. 음, Schnitt니까 잘라냄인데 음, 거기서 나온 뜻 같은데 어쨌든 blending이라는 뜻이 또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Halluzinogen 하면 환각제죠. 음, 그래서 übler 하면 이제 뭐 übel의 비교급, 사악한, 심한, 뭐 이런 나쁜. 음, 그래서 환각제들을 뭐 hohen Konzentration이니까 농도 높게 사악하게 blending한 거라면 뭐 그러면은 뭐 죽을 수도 있지 뭐 이런 말이 뒤에 나와요. 음, 그래서 이 verschnitten이 blending이라는 뜻이라는 거. Wenn es ein übler Verschnitt mit einer hohen Konzentration von Halluzinogenen war. Ich möchte nicht, dass wir unnötig einen Streit vom Zaun brechen. 음, einen Streit vom Zaun brechen 하면 뭐 싸움을 걸다 뭐 요런 뜻이라고 해요. Streit 대신에 뭐 Krieg가 들어가면 전쟁을 뭐 일으키다 요런 뜻.
근데 여기서 왜, 왜 하필이면 Zaun일까? 울타리. 왜 Zaun일까? 하니까 뭐 이렇게 이웃들 간에 싸울 때 울타리를 이제 깨고 울타리를 이제 부수고 이제 서로의 그 정원으로 마당으로 가면서 이렇게 싸우게 되는 뭐 그런 모습이 상상이 된다고 해요. Native의 말에 따르면. 음, 그러니까 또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뭐 거기서 근원이 뭐 나왔을 수도 있죠. 어원이 나왔을 수도 있죠. 음. 어쨌든 einen Streit vom Zaun brechen 하면 뭐 싸움을 걸다 이런 뜻이라는 거. 어, 그래서 여기서는 unnötig니까 뭐 나는 괜히 싸우고 싶지 않아. 뭐 싸우고 싶지 않다 이런 뜻이에요. Ich möchte nicht, dass wir unnötig einen Streit vom Zaun brechen. Dann muss ich mir deine gequälte Scheiße nicht mehr anhören. 여기서 이제 quälen 하면 선회하다 라는 참 뭔가 의미가 탁 와닿지 않았는데 선회하다라고 하니까 거품을 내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뭐 거품기름 거품을 뭐 이렇게 심하게 내는, 그래서 이제 그런 거품이 난 그런 Scheiß니까 어, 달리 말하면 ein totaler Unsinn 이라는 뜻이에요. 완전히 말도 안 되는 소리. 음. 어, 그럼 나는 너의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더 이상 anhören, 듣지 않아도 되잖아. 뭐 이런 뜻이에요. Gequälte Scheiße. Dann muss ich mir deine gequälte Scheiße nicht mehr anhören. Der Monteur hat mir eins übergezogen. Eins überziehen 하면 뭐 한 대 때리다 이런 뜻이에요. 이제 아, 그 외에 좀 비슷한, 아주 비슷하진 않지만 어쨌든 좀 비슷한 말로 eine wischen 이라는 뜻이 있는데 요건 이제 뭔가 이렇게 뺨을 살짝 때리는, 살짝, 살짝, 글쎄 어쨌든 뺨을 때리는 그런 느낌이라면 eins überziehen은 약간 머리를 퉁 때리는, 위에서 이렇게 뭐 몽둥이로 때리든 손으로 때리든, 때리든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머리를 머리통을 딱 때리는 이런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설계기사 몬투어가 나를 한 대 때렸다 이런 뜻이에요.
음, 근데 이 überziehen 이라는 이 동사가 이제 분리동사도 되고 비분리동사도 되는데 보통은 비분리동사로 쓰여요. 그럴 때 이제 현재, 현재 분사형이 überzogen이 되죠. 근데 유독 이제 요때만, 요런 의미에서만 한 대 때리다 라는 의미에서만 어, 분리동사로 쓰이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럴 때만 eins übergezogen 이렇게가 들어가요. 보통 이 동사는 überzogen, überzogen 뭐 과장된 이렇게 많이 쓰이죠. 근데 한 대 때리다 할 때만 eins übergezogen 이렇게 쓰인다는 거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Der Monteur hat mir eins übergezogen. 네, 오늘은 여기까지.